마이클 조던과 나이키의 만남은 농구 역사상 가장 성공적이고 영향력 있는 협력 관계 중 하나입니다. 1984년 마이클 조던은 NBA 드래프트에서 3위로 시카고 불스로 이적했습니다. 이후 조던은 프로농구 선수로서의 위상을 높이며 훌륭한 경기력과 독특한 개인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1984년 조던이 프로농구에 입문한 때 나이키는 아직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포츠 브랜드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나이키는 조던과의 제휴를 통해 그들의 운동화 제품 라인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농구 역사상 가장 전설적인 선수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으며 그의 인기를 활용하여 에어 조던이라는 브랜드를 나이키와 함께 성장시켰습니다. 1985년 첫 번째 마이클조던 신발인 에어 조던 1이 출시되었고 그 이후로도 매년 새로운 디자인과 기술이 적용된 에어 조던 신발이 출시되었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이 신발 라인을 통해 나이키와 함께 혁신적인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결합한 제품을 선보이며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에어 조던은 농구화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었으며 이는 나이키가 스포츠 의류 및 운동화 시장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확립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마이클 조던과 나이키의 협력은 단순한 제품 스폰서 관계를 넘어서 브랜드 마케팅의 첨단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이키는 마이클 조던과 함께 다양한 광고 캠페인을 진행하고 조던의 개인적인 이미지와 스타일을 강조하여 대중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이 협력 관계는 양측에게 상당한 이익을 가져다 주었으며 마이클 조던은 높은 수준의 시상금과 제품 로열티를 받으며 나이키는 마이클 조던의 인기를 통해 매출을 크게 늘렸습니다. 마이클 조던과 나이키의 협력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어 조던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스포츠 브랜드로 자리매김하였으며 마이클 조던은 나이키의 상징적인 모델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만남은 농구와 패션, 스포츠 마케팅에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평가됩니다.